안녕하십니까 용사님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는 뭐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우매한 참새들을 비웃듯 봉황 신창섭님께서는 메이플의 판도를 바꿀 만한 굉장한 패치들을 가져오셨다. 솔직히 대형 패치를 할 거면 주년 이벤트가 있는 사월달이나 여름방학 때 하지. 누가 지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겠는가? 여튼 오늘은 메이플계의 아이돌 신창섭님이 어떤 패치를 가져왔는지 간략히 확인해보고 왜 이러한 패치를 했는지 간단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다. 이번에 신창섭님이 가져온 패치는 크게 네 가지라고 할 수 있다. 일. 데스티니 무기 상향 전승. 이. 보스 패턴 너프. 삼. 상위 보스 리워드 상향 및 하위 보스 리워드 너프. 사. 스타포스 확장, 확률 변경, 하락 삭제 패치. 먼저 첫 번째 패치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자. 데스티니 무기는 삼 개월 전 윈터 쇼케이스에서 처음 언급되었고 당시 신창섭님의 애매모호한 설명으로 인해 전승 방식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지만 대부분은 제네무기 옵션이 그대로 전승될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제네무기 옵션이 상향되어 전승되는 것으로 확정되었다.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게임사에서 일반적으로 새로운 아이템을 출시한다고 하면 일. 게임사의 수익 증대. 이. 게임 내 재화 소모 및 경제 활성화. 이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의도도 분명히 있을 거다. 하지만 데스티니 무기가 이런 방식으로 나오면 넥슨의 수익 증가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며 이번 목적도 달성할 수가 없게 된다. 그렇다면 신창섭님이 굳이 이런 패치를 진행한 이유가 뭘까? 물론 일 차적으로 기존의 제네무기를 가진 유저들의 민심을 잡기 위함도 있겠지만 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최근 데스티니 무기를 보고 급현타가 와 게임을 접어버린 고레스펙 유저들을 보고 더 이상의 고레스펙 유저들의 이탈을 막기 위한 조치가 아닐까 싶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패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이건 뭐 신창섭님이 패치할 때마다 매번 들고 오는 것 같다. 내가 평소에도 입이 닳도록 얘기했지만 강원기 디렉터와 신창섭 디렉터의 보스 성향은 굉장히 다르다. 강원기 디렉터는 어떻게 하면 유저들을 빡치게 할 수 있을까 연구한 것 마냥 피지컬, 뇌지컬을 극한으로 끌었어야 하는 방식으로 보스를 만들고, 신창섭님은 너무 쉽지는 않지만 어렵지도 않은 그 중간쯤에 있는 난이도로 보스를 만드는 것을 선호한다. 원래 두 사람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보스 난이도에 대한 선호도 차이가 있는 거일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메이플 유저들의 평균 연령대가 올라감에 따라 피지컬과 뇌지컬이 떨어지는 것을 생각해 보스 난이도를 너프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지금 랭커들 나이만 봐도 대부분 이십 대 후반에서 서른 초중반이다. 이러한 보스 너프 패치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면 기존의 보스 난이도가 어려워 일찌감치 보스전을 포기한 유저들의 spec up 욕구를 상승시켜 게임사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유저들의 보스 접근성이 상승하는 만큼 상대적으로 보스 리워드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단점도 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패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이번에 최상위 보스 리워드에 신념의 연마석과 생명의 보스 반지 상자를 추가하였으며 기존 이지 그란디스 보스에서 등장하던 생명의 연마석 리워드를 삭제하였다. 이것도 의도가 뻔하지만 굳이 얘기해보자면 유저들이 고스펙까지 올라올 명분을 주는 패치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솔직히 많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하긴 하지만 이러한 패치로 현재 자신의 주차 구간에서 벗어나 더 높은 스펙으로 spec up을 시도할 유저들이 있을 수도 있으며 이렇게 spec up을 시도할 유저들이 늘어나면 게임사의 수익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인 신념의 연마석이 출시되면서 크지는 않겠지만 서버 내 메소를 삭제시키는 데 도움을 줄 것이고 이렇게 되면 당연히 메소 가치가 상승하게 될 것이다. 너무 장점만 말한 것 같은데 게임사 입장에서의 단점도 얘기해보자면 시드링 육 렙 매물이 풀리면서 유저들의 스펙 인플레이션에 따른 게임의 컨텐츠 소모 속도에
야, 이 빨갱이 새끼야!
마지막으로 메친놈을 깜짝 놀라게 했던 패치, 스타포스 확장, 확률 변경, 하락 삭제 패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스타포스 구간별 확률과 소모하는 메소를 조정한 후 스타포스 하락이라는 불쾌한 경험을 아예 삭제시켜버리고 기존 이십오 성까지 있었던 스타포스를 삼십 성까지 확장해버린 레전드 패치다. 자세한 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신창섭님 피셜 이십이 성까지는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가격이 비싸지겠고 스타포스 하락이 사라짐에 따라 아이템 파괴 확률은 늘어났지만 운에 의한 강화 경험의 편차는 확실히 줄어들 것이라고 한다.
또한 이번 패치로 기존 이십삼 성 아이템들도 보정을 해줬는데 소위 그분들이라 불리는 초고 스펙을 뛰어넘은 고래 형님들의 이십삼 성 아이템들이 이십오 성 아이템으로 변경될 예정이다. 자, 그럼 이 스타포스 패치들이 과연 메이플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자. 우선 스타포스 하락을 삭제하고 파괴 확률을 상승시키고 운에 따른 강화 경험 편차를 줄여준 패치. 이건 이전에 얘기했던 보스 패턴 너프와 상충하는 영향을 줄 것이라고 예상된다. 즉 보스 리워드 중 하나인 노작 장비 아이템들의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그리고 신창섭님의 말씀대로 스타포스 기대값이 기존보다 이에서 삼 퍼센트만 비싸지고 운에 의한 강화 경험의 편차가 줄어든다면 기존에도 잠재는 경매장에서 사고 별은 이벤트 때 다는 직작법이 유행하긴 했지만 이러한 직작 메타가 더욱 성행할 것이라고 예상된다. 그리고 이러한 직작 메타가 성행하게 되면 서버 내 메소 소모가 극대화되면서 메소의 가치가 상승하게 될 것이다. 다만 여기서 문제는 신창섭님이 아이템들의 노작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은 배제해두고 이에서 삼 퍼센트라고 하신 것 같다는 건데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다. 두 번째로 스타포스 확장 및 기존 아이템 보정 패치. 스타포스 확장 패치는 초고스펙 형님들과 고래 형님들에게 기존 이십이 성 이십삼 성을 넘어선 새로운 spec up 목표를 제시해준 패치라고 할 수 있으며 또한 기존 아이템 보정 패치는 고래 형님들을 위해 당연히 해줬어야 할 패치로 드디어 이십삼 성이 제값을 할 수 있게 해준 패치라고 할 수 있겠다. 이로 인해 이십이 성들들 초고스펙 형님들과 이십삼 성들들 고래 형님들의 스펙적 격차가 더욱 벌어지게 될 것인데 최근 퍼클 이벤트 때문에 불거진 밸런스 논란과 이에 따른 고래 형님들의 현타를 조금이나마 달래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마찬가지로 서버 내 메소 소모를 극대화시켜 메소 가치를 상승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이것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닌데 이렇게 되면 고래 형님들의 민심은 떡상하겠지만 기존 이십이 성들들 초고스펙 형님들은 이에 따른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다. 또한 인게임 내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뭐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은 바로 노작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높은 초고스펙용 무료 아이템들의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모든 패치들을 알아보았고 이번 패치들을 간단하게 요약, 평가를 해보며 마무리하도록 하겠다. 요약하자면 이번 패치들은 전체적으로 스펙 주차 유저들의 spec up 욕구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패치와 고래 형님들을 달래주기 위한 패치로 주를 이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스타포스 확장으로 인한 광휘 장신구 세트의 메리트 감소인데 우매한 참새의 머리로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보자면 일. 광휘의 장신구 아이템 스펙 상향 및 세트 옵션 상향. 이. 하위 장신구 아이템들의 스타포스 한계치 제한. 이거 두 개 정도가 떠오르지만 봉황 신창섭님은 훨씬 더 좋은 해결책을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다.
아니, 그래서 메소 시세는 어떻게 된다는 거임?
이번 패치가 그대로 들어오면 높은 확률로 메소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패치 이후 첫 스타포스 이벤트 때 메소 가치의 정점을 찍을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패치 이후의 물통 비율을 그만 알아보자.